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요, 케이비국민은행 바둑리그입니다. 합천투어죠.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케이비국민은행 바둑리그 신진서 구단이 흑이고요. 박정환 구단이 백입니다. 킥스의 신진서 선수, 네, 지금 현재 킥스가 네, 위기에 빠져 있는데요. 어떤 바둑을 보여주었을지 합천팀 주장 박정환 선수의 홈팀에서 대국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네, 함께 지켜보시겠습니다. 네. 신진서 선수의 흑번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 신진서 선수의 관점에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박정환 선수 아무래도 네, 홈팀이기 때문에 상대가 신진서라고 해도 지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강했을 텐데요. 네, 이 바둑은 좀 특이하게도 재미있는 부분이 네, 조금 이따 나옵니다. 네, 흑은 씌워갔고요. 네, 굳혔는데 하변에서 뭐 약속이나 한 듯이 똑같이 두었어요. 두 기사가. 네, 물론 이렇게 한 칸을 뛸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날일자를 하는 수도 네, 요즘 굉장히 유행하는 한 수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가 네, 치열한 탐색전 또 기세 싸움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걸쳐갔고요. 네, 걸침에는 협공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 오늘의 바둑은요, 좀 유장하게 또 이렇게 씌워가는 바둑을 두었거든요. 이렇게. 네, 보시기에도 시원시원하죠. 아마 합천의 아름다운 풍광을 보면서 이렇게 눈마저 시원해진 게 아닌가 싶은데요. 합천은 제가 예전에 합천 국수전, 네, 이제 특집으로 이제 영재 오인방과 여자 정상 오인방, 영재 오인방 이렇게 오 대 오로 뒀었는데, 제가 이제 네, 오지명자로 나가가지고 이제 현유빈 선수에게 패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합천시에 처음으로 가서 그 합천 소고기를 많이 먹었었거든요. 하, 합천이라는 곳은 이제 돌아가신 고 하찬석 국수님의 고향으로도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네, 하찬석 사부님 네, 사후에도 이제 합천시는 이제 바둑계에 많은 투자를 해왔는데요. 네, 이번에는 신진서 구단 등 이제 킥스팀을 불러들여서 이제 홈팀에서 경기를 치르게 해주었습니다. 수려한 합천팀은 전년도 디펜딩 챔피언이기도 하죠. 네, 그것을 감안해서 이제 박정환 선수가 오늘 더더욱 치열하게 두어갔습니다. 네, 신진서 선수의 바둑을 보실 때는 이 다음 한 수를 떠올리면서 예상하시면서 두는 보시면 더욱 재미있는데요. 다음 수는 제가 생각하지 못한 곳에 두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로 여기를 붙이는 수였는데요. 지금 축이 좋아서 가능한 수법이죠. 만약에 축이 만, 만약 흑이 안 좋다고 한다면 이걸 둘 수가 없는데 지금은 백에게 축머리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붙인 수는 아주 좋았고요. 네, 치받고 이렇게 한 칸 뛰는 걸로 이제 신진서 구단 간명하게 정리해 나갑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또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씌워갔는데 이제 이 수는 네, 백을 공격하겠다는 의도도 있지만은 네, 이렇게 살아달라는 뜻입니다. 이 선을 밀어서 또 나중에 붙이는 맛이 있으니 선수를 잡으면 이제 네, 좌변이라든지 혹은 우변 쪽에서 전단을 구할 수가 있겠죠. 네, 이것을 견디기 힘들었던 박정환 선수 여기서 이제 강한 도발을 해 나가는데요. 신진서 선수, 네, 한치의 물러섬도 없습니다. 최강의 수법이죠. 이렇게 바로 두어 갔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박정환 선수가 상대면은 이제 저 같으면은 막 이렇게 이어가지고 훗날을 도모했을 텐데 이제 신진서 구단, 네, 싸울 때 확실하게 싸우는 스타일입니다. 네, 이래서 약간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벌어졌지만은 네, 여러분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내셨어요? 음, 저도 굉장히 좀 바쁜 한 해였는데, 아니 한 주였는데요. 오늘도 일이 많았습니다. 좀, 어, 피곤해서 네, 있지만은 그래도 오늘의 하이라이트 리뷰 해드려야 되니까 왔습니다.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신진서 선수, 네, 언뜻 보기에는 곤반은 동행하라 해서 서로 약해 보이지만은 충분히 싸울 수 있다 판단한 겁니다. 네, 박정환 선수도 여기에서 반격을 가했는데 바로 이수가 반격의 한 수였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수가 어땠을까 싶은데요. 네, 왜냐하면 실전부터 보여드리면 여기를 찝고요. 네, 흑의 변신이 놀랍습니다. 아마 이거를 하나 밀어두고 이거 뚫리는 건 무섭지 않다 이거예요. 뚫리는 건 이제 잡아두기 때문에 어, 중앙이 크니까 백이 이제 젖혀서 받아두었는데 백의 의도는 흑이 여기를 두면 그때 뚫겠다는 겁니다. 당장 안 죽거든요. 이거는 이제 참고도이지만 이렇게 둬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받아달라는 뜻이었는데 이제 이것을 간파한 신진서 선수 다시 뒤로 네, 받아두었습니다. 어, 네, 박정환 선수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지만은 여기서 이걸 밀고요. 이런 식으로 두어 갔으면 어땠을까? 좀 더 백의 입장에서도 스무스하게 판을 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붙이는 타이밍이 빨라가지고 네, 백이 지금 쉽지 않은 상황. 그러니까 지금 백가, 백에게 약점이 남아가지고요. 백돌 차례기는 하지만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네, 물론 상대가 신진서 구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워진 것이죠. 이제 끊겨가지고 상황이 급박해졌죠.
네, 신진서 구단에게는 네, 다들 어떻게든 한번 이겨보리라 네, 투지를 불태우고 두고는 있습니다만 구십 퍼센트가 넘는 승률에서 보여주듯 네, 많은 기사들에게 아주 네, 곤혹스러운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신진서 구단입니다. 네, 어제도 많은 팬분들이, 바둑 팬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시면서 신진서 구단의 이 승을 염원을 했었는데요. 네, 이어지는 에이스 결정전에서도 네, 신진서 구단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백은 하나, 둘, 셋, 세수고 흑은 네수라서 흑이 한 수 차이로 이겼죠. 어, 갑자기 이렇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붙인 수가 좀 빠르지 않았나 싶고요. 네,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좀 판이 기울었습니다. 다소 박정환 구단의 어떤 이름값을 생각해보면 조금 아쉽다, 그 좀 이른, 이른 결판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하나 찝어두고. 네, 이것은 항상 선수입니다. 백이 먼저 여기를 두기 전에 득을 보겠다 이런 의미죠. 음. 네, 백은 이제 우하귀를 잡아두었습니다만 또 이렇게 쉬운 수가 좋았어요. 네, 신진서 구단은 한번 우세를 잡으면 절대 놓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역전당하는 모습은 저는 근래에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거든요. 단수 치고, 네, 그 다음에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네, 박정환 선수 화변은 비록 잡혔지만은 추스르고 그 다음 어, 세 점을 잡으면서 다 잡았다고 주장을 해보나 여기를 붙이고요. 신진서 구단의 화려한 솜씨 보시죠. 여기를 두고 여기를 한 칸 띄었습니다. 네, 이 수가 굉장히 재밌는 한 수인데요. 당연히 이렇게 막는 수를 생각하시겠죠. 당연히. 여기서 재밌는 건 말입니다. 이 한, 이 한 칸 띄워놓은 수가 의미가 있어요. 붙이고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네, 이어버리면 이제 백 전체가 위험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둬야 됩니다만, 네, 이때는 이제 넘어가는 수가 가능하죠. 네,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돼서 네, 백도 좀 곤란한 그림이기 때문에 네, 확실히 백의 입장에서는 좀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 붙이고 뛴 것이 굉장히 좀 오묘한 네, 한 수였는데요. 백도 이제 흑의 노림을 간파하고 이렇게 끊어서 이제 우하귀를 확실하게 잡아두었습니다. 네, 하나 끊어놓고요. 넘어갔는데, 네. 뭐, 이 다음에는 또 이제 백이 최선을 다해서 끝내기를 했습니다. 네, 하지만 흑이 너무 즐겁죠. 네, 집도 많고 두텁고 그렇습니다.
네, 빠르게 한번 실전 진행 보실게요. 지금 실전 진행 보고 계십니다. 어, 제가 조금 돌을 빨리 놓는다라는 의견을 달아주셨는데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참고도를 보여드릴 때 천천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네, 저는 이제 스피드가 워낙 좀 빠르게 기보를 보는 것이 또 익숙한 사람인지라, 그런데 이제 보실 때 참고도 보실 때 좀 너무 빨라서 좀 놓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도를 보여드릴 때는 조금 천천히 놓는 훈련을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번 개가를 보시면은요. 하변 잡혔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육십, 강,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삼, 오십. 집 자체는 큰 차이는 안 납니다. 한 반면 열 집 정도, 반면 열 집 미만 정도 차이인데요. 어, 한, 한 집 반, 두 집 반 차이라고 한다면 확실히 흑이 두, 흑의 두터움은 아예 중앙에 계산에 넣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 세 점도 지금 곰마라고 보셔야 되고요. 거의 이제 그 세 점이라든지 중앙을 늘리는 즐거움은 제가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흑이 굉장히 좀 즐거운 바둑입니다. 네, 역시 중앙 두 점 뭐 이런 느낌으로 두었는데요. 네, 백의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버텨보지만 뭔가 좀 괴로운 네, 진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뚫고 들여다보고요. 젖혀놓고 네. 네, 뭔가 이제 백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그림입니다. 네, 에이아이 판단으로는 훨씬 더, 어, 두 집 반 이상의 차이가 나고 있고요. 네, 지금은 이제 중앙까지 잡혀가지고 좀 가능성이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중앙이 지금 이게 살기가 힘들거든요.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둬서 최대한도로 삶을 노려보았습니다만은 결국은 눈물을 머금고 잡힐 수밖에 없었으니까 사실상 이 장면에서 바둑은 끝났다. 네, 결국은 이백이십삼 수 끝 흑 불계승이 되었는데요. 어, 패착을 고르기가 진짜 너무 어렵지 않나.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실질적으로 조금 무리했다라고 느낀 수가 여기 붙인 수, 붙인 수 이외에는 좀 백도 잘 뒀는데요. 역시 신진서 선수 오늘도 스무스하게 네, 사월 일일에 두어진 이 대국에서 박정환 선수에게 승리를 했고 또 이어진 에이스 결정전에서 김진희 선수에게 승리를 하면서 킥스팀의 소중한 일 승을 안겼습니다. 네, 박정환 선수 오늘 신진서 선수를 만나서 조금 아쉬운 어, 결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박정환 선수가 지금 넘버 투, 한 대한민국의 랭킹 이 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과 좋은 네, 승부를 펼쳐주기를 바랍니다. 저는 조혜연이었고요. 케이비국민은행 바둑리그 계속 진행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신진서 선수의 호쾌한 네, 쾌승부와 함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